이 제품은 IGPSPORT BSC300 GPS 자전거 컴퓨터입니다. 이 제품은 초박형 디자인으로 두께가 14.5mm에 불과하고 무게도 67g으로 가볍습니다. 스위스에서 수입한 칩 덕분에 빠른 GNSS positioning이 가능해요. IPX7 방수 등급을 갖춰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, 다양한 훈련 데이터를 제공하여 초보자도 쉽게 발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앱을 통해 맞춤형 라이딩 데이터 페이지를 설정할 수 있어요. 또한 ANT+ 슬래시 블루투스 듀얼 모드를 지원해 여러 외부 장치와 연결이 용이합니다. 이 자전거 컴퓨터는 진정한 스마트 라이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Magene 스마트 자전거 컴퓨터 C206 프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 GPS 기능을 갖추고 있어 설치가 간편하고 방수 기능 덕분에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행 거리계를 통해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해 사이클링 목표를 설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. 또한 내장된 스톱워치 기능은 라이딩 시간을 관리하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유용합니다. 저렴한 가격에 많은 기능을 제공하니 입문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도 많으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겠네요. IGPSPORT BSC200C 자전거 GPS 컴퓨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 속도계와 디지털 경로 탐색 기능을 갖추고 있어 자전거 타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먼저 Type-C 충전 인터페이스 덕분에 충전이 간편하고 자동 수면 및 일시정지 기능이 있어 배터리 소모를 줄여줍니다. 또한 외부 장치와 연결할 수 있어 다양한 기능을 확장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. GPS 기능 덕분에 주행 경로를 쉽게 기록하고 분석할 수 있어 교육 효과가 더욱 높아질 것 같습니다. 실사용자 리뷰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으니 자전거 애호가라면 꼭 고려해보세요.